오늘은 기체 대신 공대지 미사일 AGM 팔십사 E 슬램을 준비해봤습니다. 하푼을 개조해 공대지 미사일을 만든 것인데 월아이에 데이터링크 시스템을 넣고 순항미사일처럼 개조를 한 물건입니다. 솔직히 저는 AGM 팔십사 E, H 등 슬램 시리즈보다 더 직관적이고 쫄깃함이 있는 매버릭을 더 좋아하는데 슬램은 너무 딸깍이고 사거리도 오십 마일 수준으로 나와버리니 게임하는 입장에선 아 이거 너무 노잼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물론 실제 현실에선 파일럿의 안전도 확보해주고 격추당할 위험이 없는 부분에서 조준에 집중할 수 있어 보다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미사일인 것인데 기체가 터지고 어찌됐든 전혀 타격이 없는 DCS 월드에서는 쫄깃한 맛도 없고 딸깍딸깍하며 던져주면 점수만 받아먹는 날먹 미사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거의 쓰지 않는 미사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에프 십오 케이가 쓰고 있는데 전세계 모든 에프 십오 중 오직 한국의 에프 십오만 슬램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명도 슬램 이글로 붙게 되었죠. 미국에선 미 해군이 적극 이용했습니다. 슬램엔 재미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data link pod를 달아주면 지정된 거리 내에 접근했을 때 카메라가 켜진 화면에서 직접 seeker를 조준해 초기 좌표 외에도 즉각 즉각 타겟을 수정해줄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콜 오브 듀티에 나오는 프레데터 미사일이랑 거의 비슷한 것인데 이 모델도 오백 파운드 수준으로 콘크리트를 한 방에 부수긴 힘들지만 그래도 충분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고 ER 모델은 날개를 추가해 사거리도 늘려 리얼 사기 of 사기템을 만들어냈습니다. 무조건 접근해야 쏠 수 있어 격추 위험이 큰 매버릭이랑 다르게 슬램은 긴 사거리로 대충 적진 근처 waypoint만 지정해주면 티오오 모드로 빠르게 좌표를 불러와 바로바로 던져주며 정밀 폭격이 가능하고 정찰기나 지상 요원으로부터 받은 좌표를 직접 넣어 날려줄 수 있는 피피 모드까지 솔직히 어떻게든 좌표를 입력해야 한다는 게 귀찮을 뿐이지 사용하기가 어렵진 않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딸깍 딸깍 또 딸깍딸깍 하면 적이 터져 있는 것이죠. 한국 공군이 갖고 있는 SLAM-ER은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인데 대충 서울에서 대구까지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북한 대부분 지역이 사정거리인 것이죠. 이것도 어마어마한데 사실 한국 공군은 슬램이알을 소량만 갖고 있고 그것보다 더더더 성능 좋은 타우러스 미사일을 보유 중입니다. 아무튼 다시 슬램이알로 돌아와서 이런 미사일인 만큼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무조건 뭐가 걸려 있어야 쏠 수 있는 매버릭이랑은 다르게 대충 적진 근처에 좌표 찍어주고 data link pod로 직접 적을 찍어줄 수 있는 기능으로 건물이든 컨테이너든 원하는 대로 공격이 가능한 것이죠. 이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던진 미사일이 뜬금없이 날아와 방심하고 있는 적을 정확하게 명중시키는 상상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느린 순항미사일인 만큼 쉽게 격추당할 수 있는데 이렇게 편대랑 같이 공격하거나 레이더만 집요하게 때려서 샘을 무력화시키면 그래도 좀 나은 편입니다. 생긴 모습이 웃는 모습이라서 웃으며 날아가는 미사일이라고 하는데 진짜 그렇게 생기긴 했습니다. 굳이 적 방공망에 들어가서 좀 쫄리는 맛이 있는 매버릭과는 달리 딸깍딸깍이긴 하지만 data link pod 달고 콜 오브 듀티 마냥 적을 잡아보고 싶다 하면 AGM 팔십사 E H 슬램을 쓰시면 됩니다. 다만 탑건 매버릭의 매버릭 마냥 굳이 위험 감수하고 들어가서 날려버리고 싶다 하시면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을 쓰는 거죠.
솔직히 멀티 서버에서도 다들 좌표 찍기가 귀찮은 것인지 하푼은 날려도 슬램은 잘 안 쓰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슬램 관련 잡담을 해봤습니다. 긴 영상은 최대한 기체 먼저 뽑고 그 다음에 미사일이나 사건들 다루려 했는데 어쩌다 미사일 이야기를 벌써부터 꺼내봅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